어쨌든 오늘 우리가 또 어, 김대호 기자 모셨으니까 한번 김건희 씨 재판은 잘 되고 있는지 오늘 무슨 얘기 있는지 좀 요약해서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정상적인 재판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건희 재판을 맡고 있는 우인성 부장판사의 사이다 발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빨리 재판을 끝내야겠다는 의지가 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제가 오늘 김건희 재판을 여기 정리를 해왔는데요.
한편 김건희 재판만을 기다렸다며
네.
지금 일단 김건희 특검 재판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김건희 앞에서 진실을 폭로하겠다고 벼르고 있는 증인들도 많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윤석열재판 지귀연 판사를 보며
네.
이제 나머지 전부 다 유죄가 나왔는데 김건희 씨 측만 지금 안 나왔지 않습니까?
고구마 백 개 같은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이번 김건희 재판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두의 의문을 샀는데, 자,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삼천 번이 넘는 매매가 이루어졌는데 김건희 씨 측은 주가 조작 인지하지 못했고 관리하지 않았다, 몰랐다라고 일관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재판을 직접 보고 온 김대호 기자가 우인성 판사가 한 사이다 발언에 역대급 시원함을 느꼈다고 하는데 어떤 말인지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삼천 회가 넘게 매매가 나왔는데 그게 한 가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명태균 공천 여론조사, 그러니까 대가성으로 이제 받은 거 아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아이 우리 캠프 여론조사도 있고 언론사 여론조사도 있는데 공신력 있는 게 있는 게 왜 써요?
네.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가 이제 통일교 반클리프 목걸이와 샤넬 가방 두 개, 그리고 인삼 세트, 이러한 부분에서 총 세 가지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재판의 주요 내용은 이제 앞으로 재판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초읽기라고 다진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나온 내용 중에 재미있는 내용이 처음 시작부터 김건희 측 변호인이 이런 주장을 합니다. 피고인 김건희 씨의 상태가 좋지 않고, 두 번째로는 윤석열의 직권남용 지금 추가 기소된 건에 대해서도 재판을 맡고 있어서 사건 기록할 열람의 시간이 부족하다.
아.
재판부의 배려를 요청한다. 그러니까 주 일 회 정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죠.
음.
그래서 재판부가 일정에 있어서 그렇게는 안 되겠다라고 단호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일단 기분 좋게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럼 이제 또 다음 내용. 자, 김건희 측에서 남부구치소에 지금 있지 않습니까?
네.
법정까지 왕복 두 시간이 소요되고 식사 시간 삼십 분 해갖고 두 시간 반 정도의 시간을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재판부가 어떻게 했냐? 그러면 좋다. 오전에 재판을 여기서 하고 밥을 여기서 먹어라.
아, 아, 저 되게 매우 통쾌했어요. 그거, 그거 보고 통쾌했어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오후에 다시 재판을 속개하겠다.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럼 재판하다 말고 가서 밥 먹고 남부구치소까지 가서 밥 먹고 와, 와야 된다는 거예요?
네. 밥 먹고 안 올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남부구치소가 맛있나요, 밥이?
<laughs> 참네요. 그래서 특검한테 어쨌든 어, 그렇게 여기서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세 번째로 요청했던 게 김, 김건희 측에서 요청한 걸 얘기해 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로 요청한 게 자료를 전자파일로 좀 받을 수 있게끔, 네, 요청을 지휘부가 좀 해달라, 특검 측에.
아, 형사사건 기록을, 예, 증거 같은 걸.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특검 측이 왜 전자파일로 안 주고 복사를 해서 주지?
원래 전자파일로 안 줘요, 형사사건은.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게 궁금했는데 특검 측의 입장도 들어보면 변호사와 함께 이제 있는 자리에서 주요 내용을 같이 확인을 하고 개인정보나 문제 있는 것들을 이제 마스킹 이렇게 검게 칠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걸 하고 그 자리에서 고속복사기를 복사해서 준대요.
그래서 어제 특검 측이 밤새서 그거를 고독복사를 다 해가지고 김건희 측 변호인한테 주려고 갔더니 어머나 애들이 퇴근해서 없다는 거야.
사무실 문 닫았다는 거죠.
<laughs>
<laughs>
더 재밌는 건 사무실이 좁아서.
사무실이 작아서, 작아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판사가 듣다가 음.
네.
뭐야 여기서는 지금 자료를 주려고 밤새서 주, 줄라 했는데 자기들이 퇴근했구만.
음.
딱 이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변호인 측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
그치.
저희가 작아서 요즘 아르바이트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모자라다 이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야근하기도 어렵고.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아 요즘에 특검에서 본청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인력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지 않습니까?
네.
밤새 이 작업을 하고 있어서 <laughs> 야근에 매일 시달리고 있구나.
힘들었구나. 어.
네, 이러한 부분을 볼 수 있었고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짧게 하겠습니다.
네.
아, 이제 본론입니까?
아,
예, 빨리 빨리 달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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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지금. 예.
결론.
어.
김건희 측에선 한 주든 두 주든 계속 좀 밀어달라 하는데 판사 측에서는 안 된다. 일정대로 진행하겠다. 주 이 회 하거든요. 그렇게 진행이 됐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육 개월 안에 끝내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지귀연 재판부랑 다른 게 이 판사가 어떻게 하냐면 핵심 요지만 하자. 예를 들어서 샤넬 가방 구매자 나왔고 전달자 나왔고 특검 가방 일련 번호 혹시 가지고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련 번호 물증도 나왔는데 뺄 사람 필요 없는 사람 빼버리자.
음.
그래서 속전속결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변호인 측에서 아니 도이치모터스 사건은 이미 재판도 다 했고 판결도 나왔는데 뭐 하려고 이것까지 여기서 하냐 이제 이렇게 말을 한 거죠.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근데 거기서 한 가지 추가된 게 그러니까 빼자.
네. 음.
추, 새로 나온 것도 없으면 그거는 뺐으면 좋겠다. 이미 두 번 정권하지 않았냐라고 하니까 특검이 갑자기 새로운 수사와 증인 다섯 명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게다가 기존에 있던 증인들은 말도 바꿨습니다.
그래요. 그 두 명이.
두, 두 명이 이게,
네.
그, 그래서 판사가
이게 되게 무서운 거죠. 이게, 이게 무서운 거죠, 이제.
그렇죠.
그래요. 그럼 합시다.
<laughs>
그래.
근데 의외가
두 명이나 진술을 번복했는데.
어.
근데 의외인 점이 뭐냐면요.
<laughs>
네.
재판을 속행한다 그래 빠르게 진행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김건희 변호인 측에서 좋아합니다.
어, 좋아해요?
네, 저 막 웃는데 휴정 때 나갈 때 어 이러면 너무 재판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제가 그걸 바로 옆에서 들었어요.
그 말을 그렇게 해요, 본인이?
어, 변호인들이 나가면서 하는데 제가 들었어요. 듣고 싶어서 들었는지 들리고 싶어서 들렸는지 그걸 보면서 아 지금 윤석열 측에도 증인이 수백 명이고 김건희 측에도 증인이 수백 명인데 솔직히 사람으로서 일거리가 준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어. 어. 어.
제가 봤을 때 변호사를 좀 잘못 선임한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렇죠. 아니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사실은 음. 김건희 변호인하고 윤석열 변호인이 겹쳐요. 그러면 윤석열 것도 되게 많고 김건희 것도 되게 많아서 당연히 한 명이 혹은 호-, 한 소수의 몇 명이 양쪽 걸 다 하기 어렵거든요. 원래는 따로따로 선임해줘야지 사실은 이 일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변호인비가 없나요?
제가 봤을 때 돈을 좀 더 적게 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볼 때 그 문제보다는 그 변호인들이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
난 기뻐할 것 같은데 자기네들이 막 나서고 있어서 좋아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윤석열도 만나야 되고 김건희도 만나야 되고 그 사람들 하, 법정에서 하는 얘기 들어보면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재판이 빨리 진행되면 변호인도 일이 빨리 끝날 거잖아요.
네.
조금 잘 좋지 그러면 뭐 행복하지. 재판관 판사들이 고맙겠지. 집에 가서 화이팅 하겠지. 빨리 가십시오. 속도 내십시오.
네.
제가 오늘 이 두 개의 재판을 놓고 보니까 이해가 가요.
음. 아, 이해가 돼요.
윤석열이 재판을 출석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불출석하는 게 아니라 불출석을 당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다.
네.
<laughs> 변호인들로부터.
아, 변호인들로부터?
네. 아니 나와가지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가 한덕수 국무총리가 나한테 안 물어봐도 당연히 동의할 줄 알고 그렇게 했지 않겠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변호인이 어떻게 방어를 합니까?
어, 지금 지금 방금 지금 목소리 지금 따라하신 윤석열
아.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어, 내가 네.
<laughs> 네.
아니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거는 오히려 변호인이 윤석열을 출석하지 말라고 불출석을 주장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하긴 오늘 보석이랑 이 재판에서 한 얘기를 들어보면 입만 열면은 오히려 사고를 치니 변호인 입장에서는 나오지 마세요 이럴 수도 있겠네요.
네. 나가면 불리합니다. 제가 봤을 때 마음속으로는 오늘 보석받고 싶어서 저 민생회복 소비 쿠폰 한번 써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도 할 사람, <laughs> 진짜로 할 사람이라고 봐요.
<laughs> 그러네.
오늘은 좀 이렇게 이제 농담 섞인 말로 표현해도 저는 된다고 보는 게 두 가지일 겁니다. 이제 떨어져 나오고 아무도 없어요. 옆에 누가 붙어서 옹호해 준다거나 동정해 준 사람도 아무도 없어요. 자신의 최측근조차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제가 누군가 고위직 인사 한 분을 만났는데 윤석열의 이영도 안 꺼냅니다. 아깝다, 뭐 어떻다 이 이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나라 걱정 엄청나게 하면서도 그렇게 하지 않는데 뭐냐. 이제 옆에 사람이 아무도 없죠. 두 번째, 재산이 저렇게 많지 않습니까?
돈을 안 쓰네.
아, 돈을 안 써요. 그래서 또 생각나는 게 있지. 그렇게 많이 수거를 해가지고 슈킹을 해서 돈을 천문학적으로 모았을 거 아니에요. 대선 전에도 대선 후에도.
아니 그리고 버-,
그런데 봉투에 오백만 원 넣어준 게 내가 지금까지 받았다는 사람한테 가장 많이 얻어먹은 그 사람은 오백만 원이래.
아니 그리고 구치소에 그때 윤석열 씨 들어가 있을 때 삼억 모아가지고 변호사비를 썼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그 구치소에다가 영치금 넣어준대.
자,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된 변호인단을 구성해서 법리적으로 따져서는 나올 수 있는 길이 없다라고 이제 일단 포기. 나올 거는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탈출할 수 있는 거는 정치적 이벤트가 생겨서 사면 받는 것밖에 없으니까 일괄적으로 다 부인. 나는 모르겠다. 묵비권 행사. 이제 이런 걸로 이제 가는 작전에 돈까지 안 쓰겠다라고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laughs> 돈까지 안 쓰겠다.
돈까지 안 쓰겠다라는 딱 계산이 섞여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매우 평범한 그런데 아주 비겁하게 살아왔던 그 사람이 재판장에 가서 하는 모습을 똑같이 보여주는 정말로 나쁜 사람들이다 이런 말.
음. 네. 맞습니다. 자, 우리 김대호 기자님, 아, 추후 재판 일정 증인들이 조금 아, 우리들이 알만한 사람들이 나온다는 것 같은데 좀 정리 좀 해주실까요?
네. 어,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 재판 일정을 이번에 공개를 했는데요. 자, 시월 달 이제 추석 연휴 전까지 지금 양측에서 준비된 자료를 서로 공유를 해야 이제 재판이 진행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시월 십오일부터 재개되는데요. 시월 십오일에는 이제 그 샤넬 가방이나 이런 것들을 구매하고 전달했던 증인들, 그리고 샤넬 직원들이 나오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시월, 네, 강혜경 씨도 여기 있네요.
강혜경 씨도 나온다는 거예요? 음.
아, 이게 제가 이게 비화 노트를 가지고 다니는데,
비화로.
자기, 자기가 써놓고는 안, 자기가.
예. 이게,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열람하기 어렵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죄송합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이일이 중요해요.
네. 김기현, 강혜경, 샤넬 직원과 그다음에 그 교환 과정에 동석했던 증인 등등을 오전 오후에 증인신문하겠다.
네.
그리고 이십이일 날엔요.
이십이일이 중요한데요.
네.
윤상현, 이준석, 명태균, 그리고 같이 일했다고 했던 김태열 씨를 모두 조사를 하겠다.
네. 그럼 여기서 지금 안 나올 사람은 이준석 안 나올 것 같고, 그렇죠?
그리고 윤상현.
윤상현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윤상현은 나올 가능성도 있죠. 본인 살아야 되니까.
아, 윤상이 나올 수도 있죠. 네.
그래서 판사가 얘기를 합니다. 현실적으로 이분들이 나올까요? 그래서 특검 측이 뭐 지금 상황에서는 얘기하기는 어렵겠지만 나오지 않을까 해서, 그래서 필요하면 소환도 고려하겠다, 판사 측에서.
네. 아,
야, 좋네요.
예, 세게 얘기했죠.
아, 증인 소환 고려하겠다.
네. 근데 만약에 이제 불, 불출석하거나 그러면은 특검 측에서는 이거를 바꾸거나 철회할 의향이 있냐라고 할까?
네.
이준석은 철회할 의향이 없다.
그러니까 재판부가 물어본 거네요. 이준석하고 윤상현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처리할 것이냐, 만약에 안 나온다면. 그러니까 특검 측에서는 없습니다. 단호하게 얘기했다는 거군요.
그래서 오늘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laughs>
아니, 전, 전 또 통쾌했던, 저, 통쾌했던 게 뭐냐면, 김대호
<laughs>
네.
기자께서 이제 보내주신 거 보면, 야, 그 김건희 변호인 측이 기록을 열람할 만한 시간이 촉박해서 부담스럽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판사가 반대로 생각하면 십일월에 반대 신문 시간을 줄 것이고 그동안 자료를 더 오래 볼 수 있는 것 아니냐. 그 나쁜 것 아니다. 열심히 준비해서 갖고 나오라 이런 얘기 했다는 거잖아요.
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똑바로 해라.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참 판사가 좀 그나마 좀 객관적으로 재판을 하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속도도 있고 또 정, 정인으로 이제 나가는 분 또 세 분과 제가 잘 알지 않습니까? 오늘 한 분과 오랫동안 통화했는데 벼르고 있더라고요. 김건희 앞에서 한번 이제
강혜경 씨 말하는 거군요.
<laughs> 아니 김대열 소장님과 오늘 통화를 했는데 이제 벼르고 있어요.
<laughs> 김태일 소장. 예.
그리고 또 한 분 더 요즘 억울해서 제가 한 이, 삼 일에 한 번씩 통화시, 통화 드리는 분이 있는데,
예. 함성득 교수 말하는 건가요?
아, 저기 이름 자꾸 실명으로 말씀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니, 두 분 사전에 이렇게 뭐 조율하고 나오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이게
아, 저는
다. <laughs>
초기 조식이죠, 이렇게.
아니, 저는 다 압니다, 제가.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나가서 이제 마지막에 법정에서 한번 시시비비를 가려보자.
네.
강혜경 국장도 마찬가지고 김태열 소장도 이제 다 이해 당사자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있었던 상황 김건희 앞에 놓고 이제 한번 따져보자. 누가 그래 진실을 얘기하는지 정말로 국민들 앞에서 제대로 밝히겠다 이렇게 각오를 다지고 있어서 오늘은 우인성 재판장이 잘 해주시길, 우인성 판사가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잘하십니다. 오늘 백대현 부장하고 이 우인성 부장 매우 잘하고 계시고 시월 이십사일 날 증인으로는 김영선, 윤영호,
예.
네.
네, 또 계속 말씀하세요. 전성배, 전성배 차남, 처남,
예, 유경옥, 전성배, 그리고 전성배의 처남 같은 경우에는 아크로비스타에 차량이 계속 드나든 내역이 있어서
왜? 심부름 갔었대요? 아,
아, 이 차량, 아,
예, 그거에 대한 확인도, 그러니까 한 번에 하자.
아,
판사 입장에 원래 이게 따로따로였거든요, 증인 순서가.
음,
그러지 말고 딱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관계 있고 이렇게 이렇게 관계 있는데 한 번에 합시다.
음. 네 명씩 지금 증인을 부르고 있군요.
네.
그리고
네 명에서 많게는 여덟 명까지도 부르는데요. 그 전체 증인이 칠십육 명입니다.
와,
예.
핵심 증인 스물여섯 명을 먼저 하고 나머지 오십 명은 몇 시간 주면 되냐라고 하, 물어본 다음에 판사가 그 자리에서 딱 혼잣말을 해요.
아하,
그럼 오십 명이면은 하루 여섯 시간씩 잡고 육 일이면 되겠죠.
오,
그러니까 아유, 그러니까 이 속도감이 보이니까 갑자기
계산, 계산 딱 나오는 거네.
그러네.
지귀연 판사가 미워 보이는 거예요.
와, 오늘 근데 김대호 기자 방송하는 거 보니까 노영희 변호사 진행할 때 계속 나와서 해설해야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잘하는데요?
야, 오늘 작전 좋은데.
네. 자, 시월 이십구일 증인, 증인이 중요합니다.
아.
시월 이십구일 날 조은희, 함성득, 유경호 비서관,
음, 음, 음. 여기서 유경옥이 나오는 게 중요하죠.
어, 유경호, 황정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네.
그렇죠.
네.
엄청,
컨테이너.
네. <laughs> 그
아.
<laughs>
다음에 한기호.
한기호, 그 다음에 정 뭐라고 써놓은 거예요 이거?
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취재 노트가 그 검찰 특활비 쓰고 받아놓은 저 영수증 있죠.
아, 네.
계속 휘발되는 것 같아요, 잉크가.
아니, 아니, 아, 왜 그러냐면 이게
노상원 수첩이에요, 그러면? <laughs>
네.
이제 워낙 이야기가
워낙 이제 바삐서, 예.
예.
많은데 그거를 막 손으로 받아 적으려고 하다 보니까 버릴 거 버리고 담을 거 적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이름이
아.
아, 네.
조금 약한데 아무,
제일 중요한 게 이름인데.
네, 좋아요.
<laughs>
아무튼 이거는 제가 추후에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좋아요. 김, 김대호 기자 한 줄 정리 해주세요.
진짜 그 김건희 재판 전담을 하시면 좋겠어요.
네.
스픽스에서 김건희
예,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니,
재판 전담을 하시면,
그렇게 하려고 하고
아니, 모든,
예.
있어요.
모든 재판에 전담을 해야 되겠어요.
재판 전담. 어.
자, 한 줄 정리 해주세요. 네.
한 줄 정리 딱 기다려라.
음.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laughs> 시월 십오일 날 이제 지-, 진행이 되니까요.
<laughs> 네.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정확하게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보셨죠? 스픽스가 이렇습니다. 사실 김건희 재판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따끈따끈한 소식을 이렇게 유머러스하게 귀에 쏙 들어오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니요, 한 줄 더 읽어줘요. 그 본인이 하신 거 있잖아요.
우리밖에 없습니다.
판사 측은 해당 내용에 대한 핵심과 요지를 빠르게 파악하고 신속하게 재판, 재판하고자 하는 의지가 보였음.
아,
이렇게 판단하신 거잖아요.
어,
게다가 재판장,
이게 핵심이죠.
재판부 의지.
재판장에서, 예, 특검, 재판부와 특검 측의 의지가 매우 확고해 보여서 기분이 좋았다.
재판부의 신속한 의지.
이게 이제 핵심인 거죠?
그렇죠. 이준석 철회 없습니다. 어, 그 한마디에서 저는 뿅 갔거든요. <laughs> 원래는 이제 여쭤보고 싶었어요. 이제 일부 언론 보도에서 김건희 특검 측에서 이번에 몇 명 이렇게 좀 본청으로 돌아가고 싶어 한다는 보도가 나왔잖아요.
네. 그랬죠, 그랬죠.
그거를 이제 물어보고 싶었는데 근데 딱 마침 김건희 특검과 엘리베이터를 같이 탔어요. 아.
아.
근데 그 티비로만 보다가 엘리베이터 일곱 명한테 둘러싸이잖아요.
어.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어, 엘리베이터 엄청 좁은데 그 한가운데 쌓여 있었거든요.
거기 되게 좁은데. 어, 거기.
근데 이제 아, 그 옆에서 이게 얼마나 고생하는지 느낌이 와요.
아, 냄새가 나는구나.
아, 그래요?
네.
<laughs> 땀
얼, 약은
기자, 기자는 질문하는 겁니다.
냄새가 나는구나.
질문하셨어야죠.
네.
그래서 시월 십오일 날 기다려주시면 제가 <laughs> 질문해 오겠습니다.
아, 다 알았습니다.
<laughs>
아, 정말 박수 한번 드려야
저희가.
네.
되겠다. 아,
아, 너무.